교회 대면 예배 금지 철회를 위한 국민청원에 동참해주세요. 화면 우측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국민청원 링크가 있습니다. 영상 후반 일 분 팔 초부터 또 다른 뉴스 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한 방역을 이유로 교회 대면 예배를 금지하는 것을 철회해 주시기를 청원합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을 할 때도 공권력이 교회는 성역으로 인정해 교회로 피한 사람들을 경찰들이 잡아가지 않았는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코로나 십구 방역을 이유로 교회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예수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섬기는 대한민국 모든 기독교인들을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 예배 시에 마스크를 쓰고 사람 간 거리를 두어서 방역 규칙을 지켜 코로나 십구 방역 규칙을 지키는 예배에서 발생되지도 않았는데도 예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중교통이나 백화점 등 다른 공공장소와 비교하여 차별을 느낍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대면 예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대면 예배를 막는 것은 신앙의 자유를 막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역 규칙을 지키는 모든 교회의 대면 예배를 코로나 십구 방역을 이유로 금지하는 것을 철회하여 주실 것을 청원합니다.
내가 삼 년 동안 노래 부른 것이 뭐냐? 대한민국은 간첩이 다스리는 나라. 이미 대한민국은 북한의 통치 안에 들어갔다. 이게 내 삼 년 동안의 주장이에요. 광화문에서 내가 계속 외쳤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청주에서 일어난 간첩단 사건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모든 부서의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국회, 언론 전체요, 핵심 부서는요, 간첩들이 지금 장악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민단체, 모든 현상은 북한의 간첩을 지휘하는 문화교류국의 지시에 따라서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조선일보가 최초로 오늘 보도했어요. 그럼 내가 구속되는가 하면 해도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 방송에서 전광훈 죽여서 땅에다 묻어라, 이거부터 <laughs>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청와대가 경찰한테 지시하고 경찰이 시민단체한테 선동을 해서 결국 나를 구속시키잖아요. 그래서 남한은 이미 북한의 통치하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런 일을 막아야 될 것이 사실은 국민의힘 정당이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들이 지금 막아요, 안 막아요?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 지점. 그러니까 박 대통령은 가족이 자녀가 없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정부패나 비리에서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했던 저희의 확신이 오히려 그런 감시망을 아니면 또 견제망을 소홀하게 했던 것이 아닌가.
차별금지법의 범위가 굉장히 포괄적이긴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안에 대해서 저는 공감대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개인의 특성이라 하면 개인에게 고유한 예를 들어 성적 자기 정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차별이 없어야 되고요.
절대로 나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다, 없다? 자, 여러분들이 이 시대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어 주십시오. 무거운 이 시대 싸움을 전광훈 목사 혼자한테 맡겨놓지 말고 여러분도 이 시대의 유관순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